위탁 판매입니다. 위탁 판매와 관련된 수익 인식인데, 자, 주서울, 주서울이 여기 이 문제에서는 본인이에요. 본인. 자, 그리고 주한강, 이 사람이 대리인입니다. 대리인. 그래서 본인이 위탁을 하고 대리인 주한강이 수탁, 위탁을 받은 사람이죠. 그래서 위탁자, 수탁자 이렇게 됩니다. 자, 십이월 초에 단위당 원가 천 원인 상품 사백 개를 대리인에게, 주한강에게 위탁 판매를 위해서 적송하고 적송원임 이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였습니다. 적송원임 이만 원. 자, 위탁 상품 사백 개 중에 이백 개를 판매했어요. 이 수탁자, 즉 대리인이. 자, 그리고 다음과 같은 이 계산서를 본인 주서울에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이백 개를 천사백 원에 팔았다고 알려왔죠. 그래서 판매 수수료나 운임 및 보관료 떼고 나머지 금액을 송금을 하는 거죠. 자, 문제에서 요구한 것은 위탁 판매와 관련하여 인식해야 할 엑스 일 년 수익, 매출 수익이 얼마인가, 그리고 엑스 일 년 말 보고할 위탁재고 금액, 적송품 금액이 얼마인가 요구했습니다. 자, 위탁 판매에서는 수탁자가 고객에게 재화를 판매하는 시점에 수익을 인식합니다. 수탁자는 대리인에 불과하므로 위탁자가 수탁자에게 보낸 것은 판매가 아니죠. 그래서 수탁자가 제삼자, 즉 고객에게 재화를 판매하는 시점에 수익을 인식하는 게 타당합니다. 대리인이 가지고 있어도 고객에게 판매되기 전까지는 위탁자가 해당 재화를 통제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서 매출 수익으로, 즉 수익으로 인식해야 될 금액은 수탁자가 고객에게 판매한 이백 개에 대해서 천사백 원, 즉 이십팔만 원을 수익으로 인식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엑스 일 년 말, 즉 기말에 재고자산 금액에 포함될 금액, 위탁재고 금액이 얼마인가 물어봤습니다. 자, 사백 개를 보냈는데 그 중에 이백 개를 판매했기 때문에 대리인 주, 주한강이 수탁자가 보유하고 있는 상품은 이백 개죠. 수탁자가 보유하고 있지만 수탁자는 대리인에 불과하므로 이 이백 개, 수탁자가 보유한, 대리인이 보유하는 이백 개는 본인 주서울의 재고자산입니다. 그래서 이백 개의 원가는 자, 원래 천 원인데 주의할 점이 이 적송운임의 경우에는 적송품 원가에 포함되어야 된다는 거죠. 자, 왜냐하면 한국채택국제회계기준에서 재고자산의 취득원가에는 재고자산을 현재의 상, 어, 장소에 현재의 상태로 이르게 하는데 발생한 원가를 그 취득원가에 포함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적송운임이라는 것은 적송품을 현재의 상태, 아, 현재의 장소에 현재의 상태로 이르게 하는데 발생한 원가이므로 적송품 원가에 포함을 해야 돼요. 이 적송품을 현재의 장소에, 현재의 장소라는 것은 이 대리인이죠. 대리인에게 현재, 기말 현재 그 대리인이 보유하는 상태로 이르게 하는데 발생한 원가이므로 재고자산 원가에 포함시켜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 논리는 이 적송품 원가는, 아, 적송운임은 이거를 발생하는 시점에 비용화, 비용을, 비용 처리를 해버리면은 수익을 인식하기도 전에 이 수탁자가 고객에게 제품을 판매해야, 상품을 판매해야 수익이 인식되는데, 수익 인식하기 전에 비용을 인식하게 되므로 수익 비용 대응이 올바르게 되지 않는다는 어, 관점에서 이렇게 이 한국채택국제회계 기준에서는 재고자산을 현재의 장소에 현재의 상태로 이르게 하는데 발생한 원가를 재고자산 취득원가에 포함시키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적송운임이 이만 원인데 이게 사백 개의 원가죠. 자, 근데 사백 개의 취득원가에 포함되어야 되는데 이백 개를 판매했기 때문에 그냥 간단히 적송운임 중 만 원은 취득원가에 재고자산 금액에 포함되어야 된다는 거죠. 이백 개는 이미 판매됐기 때문에 관계없고, 기말 재고로 위탁재고 금액에 포함되어야 될 금액은 적송운임 중 절반입니다. 자, 따라서 적송품 원가는 판매되지 않은 이백 개 취득원가, 원래 최초의 원가는 천 원인데 그래서 이십만 원이죠. 적송운임 중에 절반, 만 원을 포함한 이십일만 원이 엑스 일 년 말 회사의 위탁재고, 즉 기말재고에 포함되어야 될 금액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적송품의 단위당, 어, 취득원가는, 단위당 원가는 최초의 원가 천 원에 단위당 적송운임 적송품 수량 사백 개로 나눈 거죠. 그래서 천오십 원이 적송품에 대한 단위당, 어, 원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의 해답은 이십팔만 원, 이십일만 원, 답이 오 번이에요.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이 재고자산을 현재의 장소에 현재의 상태로 이르게 하는데 발생한 원가는 재고자산의 취득원가에 포함되지만, 현재의 상태에 이르게 난 후에 그 보관원가 이런 거, 보관료 있죠. 보관원가는 적송품 취득원가, 재고자산 취득원가에 포함해서는 안 됩니다.
적성품 재고자산을 현재의 장소에 현재의 상태로 이르게 하는데 발생한 원가만 재고자산 취득원가이고, 현재의 상태에 이룬 후 그 보관원가는 취득원가에 포함시키면 안 된다는 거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보관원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보관원가는 이렇게 현재의 장소에 현재의 상태로 이르게 하는데 이르게 한 후의 원가이므로 보통 취득원가에 포함되지 않지만 취득원가에 포함되는 보관원가가 딱 하나 있죠. 그게 무엇입니까? 후속 생산 단계에 투입하기 전에 보관이 필요한 경우의 보관원가는 그, 그 보관원가는 재고자산의 취득원가에 포함됩니다. 어, 왜냐하면 후속 생산 단계에 투입하기 위해서 보관이 필요한 경우의 보관원가는 이거는 어떤 제조 과정 중에 불가피하게 발생되는 보관원가라는 거죠. 수익 창출을 하기 위해서 후속 생산 단계에 투입하기 전에 뭐 숙성이 필요하다든지 이렇게 해서 보관이 필요한 경우에 보관원가는 수익 창출을 위한 불가피한 어떤 원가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보관원가는 재고자산의 취득원가에 포함시켜서 실제 수익이 발생할 때 같이 수익비용 대응시켜서 비용화시키는 것이고, 그 이외의 보관원가는 전부 발생한 기간의 비용으로 인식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 수탁자가 이 가지고 있다가 발생하는 보관료 이런 거는 현재의 장소에 현재 상태에 이르게 한 후의 원가이므로 이거는 발생한 기간의 비용으로 인식하게 된다는 겁니다.